네, 이번에는 한 주간의 부동산 이슈를 짚어보는 부동산 경제 언박싱입니다. 금요일의 남자 김인만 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 뭐 그렇게 호칭 드려도 되겠죠?
아유, 좋습니다.
너무
아, 이제 이 뉴스가 많이 기다려져서 그래요.
아유, 저도 금요일에 기다려줍니다. <laughs>
<laughs> 더 반가운 김인만 소장님.
네네.
이 9월 전국 아파트값이 상승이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게 기사들을 이제 볼 때마다 참 어렵거든요.
네네. 어렵죠.
예, 왜냐면은 주춤하다라고 나오실 때마다 말씀하셨는데 기사는, 뉴스는 상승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네.
이걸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 저도 어렵습니다. 이 뉴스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예.
아니, 9월에 또 상승이라고? 이게 기사가 15개월 만에 또 상승 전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럼 지금까지는 안 올랐나?
예.
15개월 만에 갑자기 올랐나라고 하는데 통계기관이 이번에는 이제 KB부동산에서 월간 통계가 나왔는데 뭐 15개월 만에 올랐다라고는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예.
나왔는데 조사 기간마다 표본 수가 다르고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KB가 표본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더 많은 지역에 더 많은 주택을 조사를 하다 보니 우리는 주로 인기 있는 아파트 위주로 이제 저도 이제 표본을 조사하고 체크를 하는데 뭐 상대적으로 좀 덜 인기 있는 아파트까지 조사하다 보니까 KB가 조금 늦게 반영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음. 음.
그래도 내용을 보면 서울 매매 가격이 전월 대비 0.26% 올랐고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송파구, 강남구, 양천, 목동에 있는 양천, 마포, 강동구, 성동구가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나왔고요.
뭐 예상대로네요.
예,
네.
예. 예.
예상대로입니다.
음.
은평구, 뭐 중랑구, 노원구, 도봉구, 관악구 우리가 알고 있는 약세 지역들이 약세다라고 나왔는데 우리가 좀 헷갈리는 건 통계 자체가 자꾸 이게 숫자 하나하나만 보고 지난달보다 0.1이라도 높게 나오면 뭐 상승 막 이렇게 자극적으로 나오니까 저는 항상 통계를 볼 때 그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좀 추이를 봐라.
아. 음.
KB 통계 그래프를 보면 추이는 꾸준히 올라가는 거로 나옵니다. 올라가는 거로 나오는데 뭐 0을 넘었느냐 안 넘었느냐 이렇게 숫자를 가지고 따지다 보니까 뭐 상승이다 이렇게 좀 자극적으로 나오는 부분이고요.
예. 음. 음. 음.
전체적인 추이를 보면 큰 변화는 없고 9월 이후부터 사실 상반기가 오르는 폭이 좀 컸고요. 하반기 넘어가면서 상승폭은 KB도 좀 둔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근데 뭐 15개월 만에 상승 전환 이렇게 하니까 이제까지 이게 또 뭔가 싶어요.
그렇죠.
사실 통계라는 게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아요. 이제 표본 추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고 또 여러 가지 계산 방법도 다르고 한데 그러면 뭐 몇 가지 주요한 기관들이, 집계 기관들이 있는데 한국부동산원 통계가 그럼 그동안에는 <laughs> 15개월 만에 상승이 아닌 거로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그렇지는 않고요. 이제 부동산원 통계가 저는 최근에는 부동산원 통계가 오히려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장 분위기하고 좀 더 잘 맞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최근의 상황을 보면 부동산원 통계가 제가 항상 추석 전후가 중요하다.
예.
네.
추석 지나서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3주 정도 제가 추이를 한번 체크를 해봤거든요.
음. 음.
추석 전에 9월 4주차 통계를 보면 전국은 0.1에서 추석 전에 9월 4주차가 0.1에서 0.07로 살짝 떨어졌고요.
네. 네.
서울은 0.12에서 0.1로 떨어졌다가 추석 지난 10월 1주차에는 전국이 0.07에서 0.08, 서울이 0.1에서 0.1, 살짝 보합 정도?
예.
이번 주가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주 통계를 보면 전국이 0.08에서 0.06으로 오히려 추석 전보다 더 떨어졌고요. 서울도 0.1에서 0.07로 떨어졌습니다.
저 정도 되면 그냥 보합이라고 봐야지 않나요?
보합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세 상승이면 이게 쭉쭉 치고 올라가줘야 되거든요. 지금 거래량도 3,000건대에서 머물러 있고 주간 통계를 보더라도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그렇죠.
플러스는 맞는데 여기서 0.1, 0.2, 0.3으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지금 올라가지 못하고 있고 지역별로 좀 더 살펴보면 우리가 강남구, 송파구, 뭐 서초구 보더라도 강남 3구도 수치가 내려가고 있어요.
네.
네.
송파구도 0.24까지 갔다가 최근에 0.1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생각처럼 이렇게 좀 올라가지는 못한다. 탄력을 붙지 못하고 지금 보합세 박스권에 좀 갇혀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실제 현장 분위기도 궁금해요. 실제 거래 가격은 뭐 어느 정도인지 들으면 좀 와닿을 것 같은데.
제가 현장을 체크할 때는 항상 저는 강남 3구, 송파구 좀 많이 체크를 하거든요. 표본수도 많고 좀 표준화되어 있고요. 서초구, 강남구 같은 경우는 지역도 워낙 고가 아파트들도 다양한 지역들이 분포되어 있는데
많고, 물량도 많고. 그렇죠.
네.
잠실 쪽은 거의 뭐 비슷한 아파트들이 이렇게 좀 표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가격을 체크할 때 좀 더 좋다. 서초구, 강남구는 약간 그들만의 리그. 압구정 아파트가 신고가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잠실 엘스나 헬리오시티 같은 아파트들을 체크를 하는데 헬리오시티를 보면 2021년에 최고가가 23억 8천까지 갔었고요.
네.
작년에 집값 많이 떨어졌을 때 작년 12월, 올 1월이 16억대 정도 예, 거래가 되다가 최근에 보니까 20억 5천, 20억 9천 정도 거래가 됐더라고요.
기억합니다. 네.
21억을 뚫지는 못했습니다. 요 정도에서 그러니까 19억은 뚫었고요. 20억까지는 올라왔는데 21억 뚫는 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
그렇군요.
아,
이게 한 달 한 달 만에 쭉쭉 뚫어줘야 되는데 지금 뚫지를 못하고 지금 여기 갇혀있는 부분이고요. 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27억 최고가 찍었고요. 많이 떨어졌을 때 19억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23억, 24억에서 약간 좀 박스권에 갇혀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거래량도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데
네.
네.
엘스가 5678세대거든요. 한 개 단지가 거의 미니 신도시인데 여기 중에 전용 84 우리가 알고 있는 34평 아파트가 2938세대, 거의 3000세대 정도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굉장히 대단지인데 9월 거래량이 6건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는 9,510세대 중에 전용 84가 5,132세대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역시 거래량은 9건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의미한 어떤 그 모집단이 아니라고 저는 자꾸 생각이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거래 몇 개 되는 거 가지고 지금 우리가 통계를, 주간 통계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사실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거래량이 더 중요합니다.
예. 오히려 거래량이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싶어요.
거래량이 더 중요하고.
거래량이 있어야 유의미한 통계가 나오고 뭔가 부동산의 움직임이 있다지, 사실 이
맞습니다.
6건.
정도라면 사실 그냥 보합이라고 보는 게 그냥 상식적인 수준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보합이 맞는 거고요. 통계를 보면 숫자 하나를 보면 어떻게 보면 나무를 보면 전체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좀 숲을 보자.
그렇죠.
숲을 보면 1월부터 지금까지 추이를 보면 쭉 올라오다가 한 8월 이후부터는 보합세를 보이는 게 확연히 느껴집니다.
근데 특이한 건 지금 표에 나와 있는데 서울에서 거래된 이 소형 6억 원 이하 아파트 비중이 역대 최저라고 그래요.
네. 네. 네네.
그럼 올해 거래가 좀 늘어났고 그래도 상대적으로.
맞습니다.
보통 이게 그렇게 되면 이제 중저가 소형 아파트를 찾는 경향이 많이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건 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으면 그게 맞습니다. 그게 맞는데 이 그래프 추이를 보면 2018년만 하더라도 6억 원 이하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60%나 됐거든요.
예. 예.
계속 줄어듭니다. 계속 줄어들어서 최근에는 25.2%까지 내려왔는데 사실 그 내막을 알고 보면 당연합니다.
그렇네요.
왜 당연하냐면 서울의 6억 원 이하 아파트들이 거의 소진이 됐기 때문에
네.
아.
가격이 올라버렸기 때문에
아,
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없구나.
없어요. 그래서 부동산 R114 통계를 보면 서울에서 6억 이하 아파트가 11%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 이거네. 그러면 이거를 좀 바꿔야지, 기준을.
11.3%고요.
아.
그나마 있는 아파트들도 우리가 알고 있는 대단지나 역세권 아파트가 아니라 나홀로 아파트거나 빌라형 아파트가 그나마 남아있는 거고요.
예.
이제 6억 넘어가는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거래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겁니다.
좀 허탈하네.
그래서 우리가 이 통계를 볼 때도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아, 사람들이 이제 소형 아파트 안 사는구나, 비싼 것만 사는구나라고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서울에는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경기도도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3,000원짜리 짜장면이 없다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네.
맞습니다. 똑같은 얘기고요.
<laughs>
2018년, 19년, 20년 거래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그만큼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되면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서 절대 수준이 지금 밴드가 바뀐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면 6억 원, 옛날처럼 6억 원에 이렇게 하면 안 되네.
그렇죠. 밴드가 바뀐 거고.
그러면 이제
그렇죠.
그쵸.
그러면 차라리 뭐 8억이라든가 뭐 이렇게 올려야 되겠네.
이제 기준 자체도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6억 기준이 아니라 이제 기준 또 9억이 되든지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특례보금자리 같은 경우도 지금 우대형이 내년 1월까지거든요.
그게 좀 그러네.
근데 기준이 연소득, 부부 연소득 1억 원, 주택가격 6억 원인데
그러니까 제가 그 항상 6억 원이 나오잖아요, 기준이.
<laughs> 그러니까 이 6억 원 기준도 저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지는 거네. 아.
이게 2018년만 하더라도 이 기준이 맞았는데 지금은 없잖아요.
네.
없으면 기준도 같이 올려줘서 9억 원 이하 주택, 예전에 6억 하던 아파트가 7, 8억이 갔는데 여전히 6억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특례 론을 해준다 그러는데 6억을 이하를 했는데 없어.
없어. 없어. 아파트가
없어요.
아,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기준도 같이 좀
이건
아, 그렇네요.
올려줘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참 그렇군요.
와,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맞아요.
네.
좀 전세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전세는 분위기 확실히 좋습니다. 제가 뭐 확실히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빌라 오피스텔 말고요. 지금 아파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서울 아파트 비중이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것도 기억이 납니다. 뭐 이제 월세 시대가 오냐 뭐 이런 이야기 우리 올 초만 하더라도 했었잖아요.
그쵸. 얼마 전만 해도, 예,
아, 전세 종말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맞아요.
나왔었죠.
했어.
네.
근데 최근에는 다시 전세 비중이 62%까지 올라갔습니다.
음.
음,
10건 중에 6건은 전세 계약이고요.
음.
월세 계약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었다는 얘기인데 너무 극단적이죠.
음.
이게 몇 달 전만 하더라도 막 그랬다가 지금 이렇게 되는데 이유를 살펴보면 또 타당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왜 타당하냐면 월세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음.
월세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금리는 물론 최근에 대출금리가 좀 올라가긴 하지만 전세는 매매 시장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잖아요.
네.
입주 물량도 영향이 있고 부동산 정책도 있고 금리도 있고 대내외적인 경제 상황도 있고 모든 걸 맞물려서 가격이 결정되는데 전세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입주 물량하고 실수요자들이 철저한 계산에 의해서 움직이거든요.
음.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까 월세보다 유리한 거예요.
음.
월세보다 전세가 전세 대출 이자 내더라도 월세 가격은 오히려 올라갔는데 전세 가격은 떨어졌잖아요.
전세가.
최근에.
그렇죠.
떨어지다 보니까 떨어진 가격에 대출을 받아도 그게 유리하다는 거죠.
음.
전월세 수요가 전세로 지금 유입이 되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제가 앞서서 이건 아파트 이야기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빌라 오피스텔 시장은 어렵다는 얘기죠.
음.
그러면 빌라 오피스텔에 임대를 거주하시는 분들이 불안하잖아요. 깡통 전세 우려 때문에.
네.
네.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너 월세로 가거나 아니면 안전한 아파트로 가는. 그러니까 빌라 오피스텔의 임대 수요가 차라리 나는 그냥 아파트로 갈래, 월세는 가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아파트로 들어오고 있고요.
음.
또 역시 연결이 되는데 제가 앞서서 보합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최근에. 보합세면 집을 사려는 분들도 고민이 될 거잖아요. 기다려야 될까? 지금 들어가도 될까? 기다린다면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우리가 텐트 치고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음.
결국에는 또 전세로 가야 됩니다. 지금 집 사기는 조금 그래. 한 2년만 지켜보자 그러면 매매 수요가 또 전세로 이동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세는 수요가 늘어나고요.
음.
또 반대로 공급 입장에서 보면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2019년, 2020년보다는 작년에 줄어들었고요. 올해도 조금 줄어들었고 내년은 더 줄어듭니다.
음.
입주 물량이 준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전세는 다른 요인들보다 뭐 정책이 개입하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급 물량, 입주 물량은 줄어드는데 수요가 늘어나니까 전세는 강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게 핫이슈가 공급 물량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런데 강남의 반포에 이제 원베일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네.
이게 3,000세대 대단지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이것 때문에 전세 시장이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물론 뭐 서울 핵심 지역 얘기입니다만.
네네. 네네.
예.
이게 상반기만 해도 그런 얘기 있었습니다. 아, 저도 조금 조금 더 갈 거야. 한 1년 지나면 해결이 될 건데 1년 정도는 지금 원베일리가 3,000세대 정도 되고요. 11월에 개포주공 1단지 재건축가 그 퍼스티어 아파트가 6,700세대 정도 되거든요.
음.
그 정도 물량이면 상승폭은 좀 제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했는데 원베일리가 생각보다는 좀 잘 넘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음.
제가 볼 때는 입지가 너무 좋아요.
음.
현재 강남에서, 물론 강남 이야기지만 새 아파트 중에서 따끈따끈한 새 아파트 중에서 원베일리보다 더 좋은 새 아파트는 없거든요.
지금 대장주죠.
지금 대장주죠. 앞으로는 또 다 다른 대장주가 나오겠지만 지금 대장주라면 전세 사시는 분들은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그 좋은 입지에 새 아파트에 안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겁니다.
네. 그렇지.
지금 전세 가격이 한 17억, 18억, 낮은 거는 16억 요 정도 나오는데 와 비싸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최근에 전용 84 거래 가격이 43억 찍었거든요.
그 정도면 <laughs>
43억 중에 16억, 17억이면 오히려 전세 가율이 낮습니다.
그러네.
그렇네요.
반대로 해석하면 입주 물량이 3,000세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고요. 입주 물량이 소화가 되면 제 생각에는 20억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석을 해야지 이것 때문에 서울 전체가 영향을 받기에는 서울 전체 입주 물량이 좀 부족하다는 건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뭐 전세가 좀 사라질 것이다라고 이제 우리 초반에 좀 얘기가 나왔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세 사기 때문이었잖아요. 근데 그때 그 얘기 하셨잖아요.
맞습니다.
전세 사기가 조만간 또 불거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수원에서 지금 이 전세 사기로 좀 의혹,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뭐 확인된 건 아닙니다만은 좀 분위기가 좀 감지되는 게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뭐 고소까지는 들어간 것 같고요.
음.
고소 고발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뭐 말은 70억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 하나로 그칠 것 같지는 않고요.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지금 그게 우려되는 게 다른 사기하고 달라요.
음.
전세 사기는요, 잘 몰라요. 계약 기간이 끝났을 때
그렇죠.
그치.
집주인한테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안 되거나 안 돌려받았을 때 발생하기 때문에 이게 2년 후에 이게 인지를 하거든요.
연락이 안 돼. 그치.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그래서 작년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올해 내년까지 저는 이어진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음.
상당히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떨어졌는데 아파트는 회복하고 있는데 빌라 오피스텔은 아직도 회복을 못하죠.
음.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들어가려고 합니다.
음. 음.
이게 가격이 올라가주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데 새로운 세입자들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터지고 있는 거고요. 이분이 이게 사기 대상자 고발을 당한 분이 어젠가요?
네.
그제 글을 올렸습니다. 그 피해 카페에 글을 올렸는데 자기는 고의성이 없다, 억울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이 집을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네. 음.
또 저는 더 놀랐던 게 이분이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 한번 하겠죠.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하고요.
어, 어.
보증보험도 가입을 안 했는데 사과문에 보증보험 가입하는데 협조를 해주겠다라고 글을 올렸는데 저는 그게 더 황당했거든요.
어, 어. 하하. 그러네.
이게 무슨 협조 공문인가? 이게 고소고발에 들어가니까 아마 고의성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런 글을 좀 올렸다고 보여지고, 제가 왜 이게 한 개로 안 끝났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최근 기자분 제보를 들어보면 다른 법인들, 이게 법인 또 페이퍼 컴퍼니 같은 걸 여러 개, 한 개 사무실에서 여러 개 법인을 만들어서 쪼개기를 해가지고 금액을 낮추는 수법으로 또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 음.
그게 앞으로 터질 것 같고, 왜 또 이게 수원 지역이거든요.
예.
수원 화성 지역에 많이 생기냐면 작년에는 인천에 좀 많았잖아요.
네네.
예.
이게 특징이 있는 게 일단 가격이 비싸면 안 됩니다. 사기를 하는데 강남은 가격 자체가 비싸잖아요. 내가 여러 채를 사서 이걸 해야 되는데 투입 자본이 많이 들어가니까 비싼 지역은 일단 못 들어가고요.
투입 자본이 많아. <laughs>
아,
저렴한 지역.
두 번째, 수요가 풍부해야 되는데 수요가 풍부하다는 얘기는 일자리,
아, 참.
아, 네.
공장이나 산업단지들이 많아야 되는데 인천이나 수원 쪽에 또 수원은 삼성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세 수요는 풍부한데 가격이 낮은 지역 위주로 이런 분들이 무자본 갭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지역 위주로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니, 전세 사기 특별법 나오는데도 안 되는데 이게 참 어떻게 돼요, 이거.
특별법으로 사실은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요.
아유,
특별법도 대상이 되기도 어렵고 지금 한 6천 건 정도 인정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인정받은 분들 중에 내 전세금을 다 받은 분은 없거든요.
예.
피해자들은 전세금을 받고 싶지 그 집을 뭐 내가 우선 매수를 하거나 뭐 저리 대출을 받거나 이러고 싶지는 않은데
받고 싶지 않지. 그렇죠. 네.
그렇죠.
특별법 내용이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요구하는 부분과는 좀 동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 주간의 이슈 김인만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 다음 주 금요일 날 뵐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깊이가 다른 경제뉴스, 연합뉴스 경제TV 경제언박싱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훈, 고맙습니다.
성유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